드라마 푸른거탑 오늘의 이야기 <laughs> 뭐 이런 거. 빅뉴스입니다, 빅뉴스. 야, 이용. 종훈이 형은 일단은 얼굴에 그 모든 걸 다 구겨야 돼요.
눈치 보는 연기 있잖아요.
아, 그거는 뭐 당대 최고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눈치 보는 게 아주 그냥
당대 최고.
세계적으로 유명한 권위자.
<laughs> 세계적으로요.
졸탄 극장이라고. 사진이 안타깝게 딱 잘려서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아니 얼마 전에 김성원 씨 인터뷰하고서 올렸는데 푸른거탑 이야기가 진짜 많더라고.
아, 그 잔챙이요. <laughs> 아, 그냥 푸른거탑의 잔챙이를 얘기하고 계신 건가요?
<laughs> 맞아. 잔챙이.
아, 예, 예.
저희가 처음 만나보면은 드리는 질문이 이제 근황이거든요.
근황.
그래서
요즘 뭐 졸탄쇼라고 공연을 지금 하고 있고요.
이 공연장에 졸탄 극장.
아, 여기가 졸탄 극장. 굉장히 쾌적하죠?
네. <laughs> 데스크 돌아가는 소리가 거의 뭐, 아, 지금은 공연 안 하고 계신 것 같아요.
<laughs> 장마철에 잠깐 지하라. 예, 예. 아, 일단은 그 상황을 지켜보면서, 예.
졸탄쇼가 되게 아까 보니까 평점 9.9점 과대광고 아닌가?
예.
<laughs> 평점 진짜 9.9점.
아, 예. 그죠. 원래 10점인데 제가 좀 내려봤어요. 그냥 왜냐면 이렇게 의심하실까봐.
좀 내리신 거예요?
최근에 그 알고리즘으로 푸른거탑 와장창 이렇게 또 왜요?
예, 예. 아.
<laughs> 아니,
<laughs>
푸른거탑. 야.
사실은 웃찾사도 하고 코빅도 하고 하셨는데 푸른거탑이 어떻게 더
그렇죠. 그러니까 저를 좋아하는 층이 각기 틀린데 일단 10대들 졸탄에서 이제 이름 대소동, 뭐 싸움의 기술, 코미디 빅리그를 했던 그 프로를 굉장히 좋아하고요. 그 중장년층이 좋아하는 푸른거탑.
푸른거탑.
충성! 충성!
클립 하나하나가 100만, 200만 이렇게.
TVN의 전설이었죠. <laughs> 저 말고요.
한창 푸른거탑 나오고 방송하고 할 때 그때도 좀 많이 좀 알아보셨나요?
예, 예. 제가 코미디언이라는 걸 몰랐어요, 사람들이. 어떤 분들은 이제 코미디언 아니야? 어떤 분들은 저분 배우인데? 그래서 저는 개배우로 <laughs> 활동을 했었죠.
개배우 좋다, 개배우.
예, 개배우. 통칭으로 보면 희극 배우죠. 예, 한참 할 때 CF도 많이 찍었고, 모엑스케어라는 데서는, 예, 모닝케어에서는 <laughs> 아니, 몰랐으니까.
그냥 말씀하셔도 돼요.
일단 CF를 찍으면 인기가 실감되는 1년에 연애 한 4-5편은 찍었던 것 같아요. 예.
쏠쏠했겠네.
<laughs> 예. 지금은 힘들어요. 예.
<laughs> 진욱님의 그 눈치 보는 연기 있잖아요.
아, 그거는 뭐 당대 최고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눈치 보는 게 아주 그냥
당대 최고.
세계적으로 유명한 권위자.
<laughs> 세계적으로요. 아직도 눈치를 봐요, 지금. 예. 예.
미어캣처럼.
제가 그 눈썹 문신하기 전에는 눈썹이 이렇게 올라가서 만화적인 눈이어서 이렇게 눈치를 보면은 카메라가 돌 때쯤에 이렇게 봐요. 그러다가
그러니까 실제로 또 눈치를 잘 보는 거야.
<laughs> 이렇게 이렇게 눈치를 거기서부터 눈치를 보는 거죠.
더 카메라 눈치를 보고.
이렇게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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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온다.
<laughs> 그때 당시에 제가 이제 비굴한 캐릭터였는데 신병한테는 굉장히 강하고 선임한테는 굉장히 약자로.
어. <laughs> 실제 성격과 약간
그래서 제가 이미지 캐스팅을 당했거든요.
이미지 캐스팅 나가.
예, 거의 감독님한테.
어떻게 그렇게 다들 잘 맞았는지 그게
그 재우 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진짜 병장 같은 이미지였고, 종훈이 형은 진짜 말년같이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캐릭터마다 그게 있어.
예, 예. 정말 냄새 날 것 같고요.
어울리는.
예. 종훈이 형은 일단은 얼굴에 그 모든 걸 다 구겨야 돼요.
어.
약간 이렇게 다 구기고 머리를 잡은 상태에서
어.
여기가 이렇게 돼야 돼, 이렇게. 말년의 유격이라니. 그리고 마지막에 한 번 봐요, 카메라. 말년의 요 정도. 예. 호창이 같은 경우에는 모아지는 캐릭터 이렇게 약간 이렇게 모아줘야 돼.
맞아.
이렇게.
맞아, 맞아.
눈을 약간 하고 약간 이렇게 위로 떠줘야 돼요. 야, 이용주 거울이랑 가위바위보 해.
어. 오늘 진짜 잘하신다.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진짜 잘하신다.
동경은 일단 잇몸이 잘 보이니까 중요할 때 갑자기 등장을 해요.
어. 맞아, 맞아.
야, 뭐 정진욱 빨래 갰어? 예, 개고 있습니다. 그럼 저쪽에서 우당탕탕 하면서 들어오죠. 빅뉴스입니다, 빅뉴스. 사단장님이 오신답니다. 용주 형은 푸른거탑이 시작하면 금글 드라마 푸른거탑 오늘의 이야기 <laughs> 뭐 이런 거.
어.
그 폐급 연기를 굉장히 잘해요.
어.
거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필요했어.
이런 거 있잖아요. 정일병이 여기 뚝 떨어. 그럼 여기서 눈물이 나 이렇게. 그 형의 그 진심 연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폐급 연기로. 예.
폐급 연기로. 근데 연기인데 폐급이라는 게 앞에 붙으니까.
<laughs> 그 재호 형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디테일해요. 그리고 양말을 꼬매도 연기라면 이렇게 하잖아요. 이렇게 하고 야, 그래서 그렇게 되는 거 아니야.
네, 네, 네.
이건데 그 형은 진짜 디테일하게 그런 거. 야, <laughs> 야, 야, 야.
하나씩 또 넣으시는구나.
내가 이거 어제 신은 거냐? 이런 거 있잖아. 이거.
이런 거 괜히 하나씩, 괜히 하나씩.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궁금했던 게 애드립과 대본의 비율?
동경이 이게 PX에서 빵을 먹다가 이걸 먹는데 여기서는 그냥 이 정도로 먹었으면 원샷 딸 때는 뭐 오버해서 먹더라고. 내가 저걸 보면 이제 내가 옆에서 이렇게 있다가 진욱이 원샷 딸게요.
아, 나도 뭘 해야 돼.
그리고 딱 이렇게 오면 더 강하게 하려고 막 이렇게 하고 막 이럴 적이 있어요.
눈치 싹 보고.
멤버들이 가만 놔주질 않아요. 이게 NG 한 번 내면 <laughs> 말하다 이렇게 해요. 그대로. 더 기억이 안 나는 거 있잖아요. 막.
아, 서로 놀리고 노니까, 왜 NG 났다고.
예, 놀리고 막 이러니까 아, 잠깐만요. 다시 기억할게요. 재호 형 막 이러고 있고 막 용주 형 진욱 미쳤냐 막 이러고 있고.
멤버들이랑 완전 전우애 같은 느낌.
맞아요. 군대 남자 같은 프로그램을 하면 이게 좀 그런 게 있더라고요. 어떤 CF가 들어왔다 그러면 또 6명이서 뭉쳐서 해야 되지 않냐. 뭐 전우회가 있고 뭐 어디 프로가 들어왔다 우리 6명이 다 같이 해야 되지 않냐. 뭐 이런 거 진짜로 정말 끈끈했던 그런 프로그램이었죠.
갑자기. 갑자기 끈끈해지는.
그리고 또 스태프분들도 가족처럼 지내고
또 촬영도 재밌었을 것 같은데.
정말 재밌었어요. 군부대를 돌면서 찍었는데 친해지는 병사가 있어요. 그 걔가 그때 당시에 이병 말봉이었나? 어느 날 갑자기 진욱이 형 이러고 앉아있다가 왜? 저 저녁해요. 자꾸 야 저녁은 먹어야지 이래야지 내가.
이병 말고.
<laughs> 그 저녁이 아니었더라고.
그런 평도 있어요. 진짜 사나이라는 MBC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거보다 더 리얼한 군 생활은 푸른거탑이 보여줬다.
예예. 일단은 그 푸른거탑은 개구리복이잖아요. 일단 군복 자체가 틀려요. 90년대부터 2000년대 그런 느낌 있죠. 개구리복으로 제대한 사람은 우리 푸른거탑을 굉장히 재밌어하고, 그 진짜 사나이 같은 경우는 지금 현실 푸른거탑은 군대에서 아직도 정훈교육 시간이나 요럴 때 좀 약간
아, 그러구나. 아, 어?
활용할
클립으로
아, 진짜?
법하다. 아, 활용할
활용한다는 얘기가 있어요. 제 조카가 특전사인데 저를 봤다고 군화 닦는 저분이 내 삼촌이라고.
<laughs> 아, 맞아. 진욱님이 레전드로 꼽는 어떤 장면?
네. 다른 분들은 기억이 잘 안 나요. 제가 나왔던 것만 기억이 나는데.
위주로 해주세요, 위주로.
<laughs> 이제 제 위주로 돌아가야죠. 예, 예.
정일병 위주로.
전설의 이빨이라는 편에서 이제 제가 구라 아티스트라고, 뭐 효도르의 스승이었고,
그 에피소드가 그거였죠? 조폭에 알고 보니까
그렇죠. 전설의 이빨, 이빨을 잘 까는, 여운을 남겨 끝냈죠. 이게 구라냐, 현실이냐.
그러니까 그 약간 열린 결말 같은 <laughs> 느낌이어서. 그래서 결국은 뭐예요?
저게 구라냐 아니냐.
열린 결말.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구라였던 걸로 제 생각에는.
워낙 진짜 주옥 같은 작품이라서 다시 돌아올 수가 없을까요?
그러니까.
군대에 대한 에피소드가 소재가 점점 고갈되고 이제 그럴 때가 있잖아요. 더 재밌는 작품이 나와야 돼서 그런 것도 있을 거예요 아마. 제가 정하는 게 아니라서, 예. 뭐 그런 게 만들어진다고 해서 저와 섭외가 된다면 굉장히 좋은 거죠.
자녀분들은 잘 계시고 아버지가 희극 배운 거를 알고 있나요?
아, 예, 잘 있습니다. 그죠. 이제 좀 알기 시작했어요.
이제 8살 뭐 이렇게
예. 8살, 6살이니까 예전에는 그냥 아빠 공연한다 그러면 이제 와서 그냥 이렇게만 앉아 있었는데 이제는 따라하고.
네. 너무 예쁘더라고.
홍보는 본격적으로 하고 계신 거예요?
홍보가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laughs> 저도 정진욱 TV라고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눈치 보게 되네, 이게.
눈치
아, 이게 또 눈치 보게 되네, 이게.
아니, 여기서 누구는 어디를?
<laughs> 예?
우리 셋밖에 없네.
일단은 근황 올림픽이 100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00만까지 안 할 것 같아.
<laughs> 제가 왜 이 얘기하겠어요? 눈치 보고 있어요, 지금 또. 공연도 그렇고 드라마도 그렇고 뭐 가수 모든 예술인 분들이 굉장히 지금 많이 힘들어하고 계시는데 빨리 좀 이런 게 좀 종식돼서 많은 분들이 이제 마스크 없이 생활하는 그날이 온 날이 왔으면 좋겠고요.
아, 그렇죠. 예.
마스크를 쓰고 있으면 공연장에서도 웃고 있는지 이게 안 보여요.
그러네.
저희는 항상 준비를 하고 있고 졸탄팀 그리고 희극배우 정진욱으로 이렇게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 시기를 극복하시고 좋은 날이 올 겁니다. 항상 웃으시고 좋은 날이 올 때까지 화이팅! 예.